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마네킹에 입혀놓은 것처럼 오늘은 맨투맨 티셔츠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 맨투맨 티셔츠 패턴 떴죠? 네, 패턴 뜬 뒷판과 앞판 준비해 주시고요. 소매 패턴 그려놓은 것도 준비해 줍니다. 지금부터 재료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맨투맨 티셔츠 원단은요, 쭈리 원단이 좋습니다. 이렇게 봄쭈리로 해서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쭈리 원단 준비해 주시는데 원단은 한마 반입니다. 그리고 저희 지난 시간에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 패턴에서 맨투맨 티셔츠로 패턴을 그렸죠. 네, 기본 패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걸로 움직여서 맨투맨 티셔츠 뒷판, 맨투맨 티셔츠 앞판, 그리고 소매 패턴을 그렸습니다. 요거 준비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재단할 건데 또 하나 우리가 준비할 거는 시보리가 필요하죠. 시보리 조금 준비해 주시는데 시보리는 반마 45cm 정도 필요합니다. 자, 천에 직각을 맞춰 주셔야 합니다. 직각을 맞춰줄 때는 양쪽 끝을 맞춰서 선을 그어주고요. 패턴지를 올려놓는데 뒷판부터 재단하기 시작합니다. 혹시라도 직각자가 없었을 때는 양쪽 천의 끝을 위아래로 재주세요. 직각자가 없는 사람들은 양쪽 끝에 이쪽 아래가 33이면 위에도 33이 되게 해주면 직각으로 딱 맞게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직각자가 없을 시에는 반드시 위아래 천을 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선을 하나 그어준 다음에 맨투맨 티셔츠 중간에다가 선을 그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다 선을 그어주잖아요. 가끔 얘를 자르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냥 양쪽 끝에 표시만 해주세요. 이렇게 표시만 해주고 그 다음에 패턴처럼 선을 연결해서 그어줍니다. 자, 이렇게 패턴지를 꼭 그대로 그려줍니다. 진동은 또 진동자를 이용해서 그어주시고요. 자, 목선은 여기 저희가 맨날 목선 쓴다고 얘기했죠? 이렇게 해서 목선 그려주고, 자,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려준 다음에 핀을 빼고 자, 이렇게 표시해 놓은 데, 이렇게 표시하는 데라 대고 반대로 엎어줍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그려줄 거예요. 자, 끝과 끝을 이렇게 다시 만나게 해서 뒤집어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판을 그렸어요. 뒷판을 그리는데 여기에서 반드시 해야 할 게 시접을 그려야 합니다. 시접을 모두 1cm로 그려줍니다. 어깨도 1cm, 목선, 진동, 옆선, 아랫선 모두 다 1cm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1cm로 다 그린 다음에 그대로 끝선을 맞춰 잘라줍니다. 앞판도 똑같이 잘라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뒷판 잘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판 잘라줍니다. 앞판도 잘랐어요. 그리고 이 다음에 소매 자릅니다. 요거 할 때 주의할 거는 직각 맞추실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직각이 사이즈를 모를 때, 직각 사이즈가 직각자가 없을 때 요 넓이와 요 넓이가 같으면 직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놓고 다시 시접을 전체 1cm로 얘도 그려줍니다. 곡선을 할 때 사이즈를 잘 못할 때는 이렇게 자를 굴려가면서 1cm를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 방법으로 살짝 굴려주면서 점으로.
자, 이것도 그대로 잘라줍니다. 자, 소매 한 장을 자르고 반드시 소매산 위에 중심선을 그어줘야 합니다. 얘가 꼭 필요해요. 중심선. 네. 그 다음에 한쪽은 앞판이 될 거고요. 반대쪽은 뒤가 됩니다. 이렇게 꼭 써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중심선 맞춰서 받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소매가 한 장이 아니고 오른쪽 왼쪽 두 장이 돼야 되겠죠? 다시 그리지 않습니다. 다시 그리지 않고 이번에는 엎어서 자를 겁니다. 뒤집어서. 자, 뒤집어서 이렇게 엎어서 자를 건데, 자, 원단이 직각이 되게 나오게 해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저 좀 봐주세요. 이렇게 보면, 여기가 모자라요. 아, 이럴 때는 쭈리 원단은 돌려주면 됩니다. 위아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가 없기 때문에 나올 수 있도록 돌려주고, 속과 속이 마주봐야 합니다. 속과 속이 마주보게 해서 중심 맞춰서 넓이 직각 맞추고 또 여기 직각 맞춰서 요 넓이 확인한 다음에 이번에는 그리지 않고 그대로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매 두 장 하고 앞판, 뒷판 재단을 다 했습니다. 박음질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에 오버로크를 먼저 쳐줍니다. 앞판, 뒷판, 소매 두 장. 오버로크를 친 다음에 이렇게 보면 목선이 다 늘어나 있어요. 자, 이러기 때문에 얘를 다리미로 다려줘야 됩니다. 다려줄 때는 뒤집히지 않도록 해주는데 다리미로 다려주는 것이 아니라 다리미로 눌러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스팀을 사용해서 눌러주면 늘어난 부분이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다시 어깨 진동을 향해서 다리미로 눌러주고 모두 아랫선도 마찬가지로 옆선, 아랫선 다 다리미로 눌러줍니다. 자, 소매 부분인데요. 소매 부분은 곡선이라서 굉장히 더 많이 웁니다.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스팀을 이용해서 눌러줍니다. 가리는 게 아니고 눌러주셔야 합니다. 반대쪽 소매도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다리미로 눌러줍니다. 뒷판의 겉과 앞판의 겉이 서로 마주보게 합니다. 마주보게 해서 어깨선을 제일 먼저 맞춰주는데요. 어깨선 맞춰줄 때에 우리가 재단을 잘할 수도 있고 가위질을 잘못해서 어깨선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어깨선을 맞추는 것보다 여기 진동선을 맞춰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진동의 어깨선을 먼저 고정을 하고 목선 쪽으로 남는 걸 빼주셔도 좋고 모자라도 좋습니다. 요거는 눈속임을 할 수가 있어요. 시보리를 달기 때문에. 그래서 바늘 방향을 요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고 반대쪽 어깨도 핀을 먼저 진동 부분에 꽂고 그 다음에 목선 부분에 맞춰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박음질을 할 텐데 박음질을 할 때 1cm로 양쪽 어깨선을 박아줍니다. 반드시 대박음질을 해주셔야 해요. 스판기가 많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움직여주는 것보다 일단 바늘을 꽂아주고요. 살짝 천천히 발을 떼줍니다. 살짝 잡아주고 다시 대박음질로 끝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박아줍니다.
어깨선을 양쪽 박았습니다. 박고 얘네를 가름솔로 이렇게 갈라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다리미로 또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눌러준 다음에 소매를 붙입니다. 소매를 붙이는데 소매 붙이는 방법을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앞판이 오게끔, 겉으로 오게끔 이렇게 천을 올려줍니다. 천이 겉으로 올라오게 한 다음에 소매를 붙이는데, 소매를 붙일 때 아까 우리 사이즈 적어놨죠? 여기 중심 해놨고 이렇게 중심 표시해놨어요. 자, 그 다음에 한쪽은 뒤, 한쪽은 앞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목이 많이 파진 게 앞이고 목이 덜 파진 게 뒤입니다. 그래서 얘를 중심에, 어깨 중심에 겉으로 나오게 이렇게 놔줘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놔줍니다. 그런 다음에 소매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중심과 어깨 중심이 서로 맞게끔 해서 소매 쪽으로 곤충핀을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심을 꽂아주는 소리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꽂으면 안 되고 얘를 내 앞으로 소매가 오도록 돌려줍니다. 방향을 이렇게 소매가 나한테 오게끔 돌려주고, 그렇게 한 후에 끝쪽에 있는 소매 끝을 진동을 우리 몸판의 진동 끝과 핀으로 고정해 줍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현상이 일어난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어떤 현상이냐 하면 그냥 이거를 이렇게 놓으면 얘가 차이가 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중심선을 놓고 이렇게 잡으면 얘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아, 안 맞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고 소매는 곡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끝과 끝을 맞춰준 다음에 자, 우리 팔이 어떻게 돼 있죠? 팔이 아래로 되어 있습니다. 팔이 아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매가 밑으로 가면서 몸판이 위로 가면서 굴려줍니다. 이렇게. 자, 다시 또 굴려주고요. 두 개를 잡고 굴려주면서 핀을 꽂습니다. 핀이 반드시 소매 쪽으로 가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맞춰주고 또 맞춰주면 처음에는 안 맞았던 게 이렇게 소매가 맞아요. 다시 이렇게 하면 안 맞아요. 이렇게 보면 얘가 모자랍니다. 이렇게 놓으면 모자라요. 이만큼이나 모자라요. 하지만 곡선이기 때문에 끝쪽으로 핀을 꽂아주고 잡고서 다시 소매가 밑으로 내려가게, 우리 팔이 밑으로 있듯이 소매가 밑으로 굴려주면서 자, 다시 고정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핀을 다 꽂아줬어요. 꽂아줬는데 얘가 곡선이라 그랬죠. 얘가 이렇게. 자, 이거 어떻게 박았을까요? 우리 옛날 기초바느질 연습할 때 동그라미 곡선 할 때 얘를 박을 때 어떻게 놓고 박으라 그랬나요? 얘를 일자로 놓고 박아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요 침판, 우리 침판 안에서 박을 때 얘를 놓고 시작하면서 대박음달로 살짝 해주면서 요 침판 안에 일자로 만들어줍니다. 천천히 일자로 이렇게 돌려서 다시 일자로 만들어주고 다시 또 일자로 만들어주고 곡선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다시 또 일자로 박아주고 조금 다시 일자로 계속해서 박아줍니다.
반대쪽 소매도 똑같은 방법으로 핀을 꽂고 박아줍니다. 양쪽 소매 진동을 박았습니다. 붙였는데요. 자, 소매 어때요? 소매. 지금 진동 부분이 잘 박혔죠? 박혀졌는데요. 여기서 시접이 어디로 가야 될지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깨를 박았는데 어깨 시접이 아래로 내려갈까요? 위로 내려갈까요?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자, 시접을 위로 올라왔을 때는 어깨가 어떻게 되나요? 자, 팔이 밑으로 꺾이는 것처럼 소매가 이렇게 되겠죠. 원판 쪽으로 다려주면 어깨가 좀 날씬해 보입니다. 얘가 시접이 밑으로 내려갔다고 치면 자, 어깨가 느낌이 좀 뚱뚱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날씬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어깨 선을, 시접을 몸통 쪽으로 다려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림질로 먼저 다려주고 그 다음에 할게 이제는 소매서부터 몸통까지 한꺼번에 연결해서 박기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 한 번에 갈 건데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우리 진동 끝과 진동 끝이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시접이 몸통 쪽으로, 몸판 쪽으로 내려가게 해서 얘와 얘가 딱 맞게 여기다가 핀으로 고정해 줍니다. 이렇게 여기서 고정해 주고 그 다음에 소매를 밑으로 핀을 꽂아줍니다. 이렇게 움직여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핀으로 고정해주고 그 다음에 몸통도 이렇게 해서 핀으로 고정해줍니다. 또 자, 이렇게 해서 핀을 꽂았는데 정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으면 재단이 잘 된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차이가 조금 있으면 반드시 여기는 맞추셔야 되고요. 여기는 나중에 눈속임으로 양쪽 끝은 눈속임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대박음질로 해서 한 번에 이 소매까지 갑니다. 여기 두껍죠? 요거 두꺼울 때는 어떻게 넘어가야 될까요? 네, 손으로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하면서 넘어가야 합니다. 자, 박아보도록 할게요. 대박음질하고, 자, 여기 두꺼운 부분이 왔어요. 예, 절대 올라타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두꺼운 부분이에요. 그런데도 안 움직여. 아, 너무 두꺼워 할 때는 노루발을 한번 들었다 놔줍니다. 다시 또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해주고, 다시 노루발 한번 들었다 놔주고, 다시 또 한번 움직여줍니다. 완전히 올라온 다음에 그 다음에 박아주면 좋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쪽을 다 박아준 후에 가름솔로 얘를 이렇게 갈라서 소매에서부터 여기 옆선까지 다리미로 다려줍니다. 옆선과 소매의 통에 이렇게 가름솔로 한 다음에 이렇게 다리미로 다려줍니다. 자, 소매통도 갈라서 다려줍니다.